여기까지. 여기에 내가 서 있어야 되는데 일단 여기까지 한번 밀어보자. 접고 접, 접고 일로 와. 그 다음 여기 서 있어봐. 얘를 어떻게 해, 처리할 수 있을까? 얘를 한 칸 더 밀 수 있나? 밀어보자. 위로 한 칸 더 밀면? 그래. 일로 와보레이. 한 칸 더 밀어서 뭐해? 되는 게 없는데. 야, 개어렵네. 얘를 얘를 여기까지 당겨볼까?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일로 가는 거지. 그러고 이걸 일로 옮기고, 그리고 일로 와서 얘를 일로 당겨봐. 여기는 더 안 쓴다고 생각하고 그래, 일로 와. 여긴데 여기까지 갈 수 있는 방법. 이게 일로 가야 된단 말이야. 내가. 내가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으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뭘 밟아야 이게 일로 가질까?
이런다고 뭐 되는 건 없어. 이게 다시 얘를 여기까지 당기는 건 맞나봐. 여기까지 가는 건 맞나봐. 여기까지 가는 건가? 이, 뭐, 뭐 이리 어렵노? 뭐, 와 이리 왔다 갔다 많이 해야 되노? 이 좀 게임이 이상하대. 일로 가봐. 이걸 쫙 당기더라고. 어! 퍼즐 개어렵네 이거. 미쳤다. 레전드요. 이, 이, 이. 와우. 문이 끔쩍도 안 해. 도라에몽 하나만 더 있었어도. 허허. 야, 잠깐만, 이거 뭐, 뭐 이러냐? 잠깐만. 생긴 거 왜 이래? 실화임? 와, 잠깐만. 겁나 충격적이다. 와, 잠깐만. 와. 말이 되나? 뭐 어쩌라고. 와, 씨. 열쇠를 일단 먹어야 되거든? 이것도 처리해야 되네. 이것부터 처리해야 되나? 아, 움직일 수 있는 거지? 움직일 수 있는 거면 와, 잠깐만. 이렇게 움직인다는 건 알 수 있어요. 이게 자물쇠로 있어서 못 지나가고. 어, 이거 생각 좀 많이 해봐야겠는데? 진짜 길이 너무 충격적으로 생겼다. 일로 가. 먹어. 여기까지는 오케이. 올라가서 일로 가. 다음에 자물쇠로 길을 열어. 이거를 일로 끌 수 있는데 내가 갇히잖아. 옆으로만 움직이는 것. 내가 이걸 갇히거든, 이렇게 하면. 못 가! 이렇게 해도. 여긴 길 없나? 뭐 없었어, 여기는. 얘를 일단 이렇게 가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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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끌어봐. 아, 오케이. 여기까지는 할 수 있어. 아니야, 갇혔잖아. 아니야, 아, 그래. 그래, 이거지. 안녕? 아룡?
뭐?
너도 넘어왔구나. 조각 해독 하나 더 할 수 있겠니? 조각의 해독이요?
An ancient door blocked our path forwards.
고대의 문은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았고, 뭐,
With a low rumbling, the stone planks shook and then slowly parted.
낮게 우르릉 거리는 소리가 나더니 돌로 된 바닥이 흔들렸고 문이 느릿느릿 열렸다.
Peering into the small opening, a sense of claustrophobia took me back.
비좁은 틈새 사이로 들여다보는 폐소공포증 증상이 갑자기 나타나는 거요.
After the incident, we were confined to the house.
그 사건 이후로 우린 집에만 틀어박혀 지냈어.
Mom and Dad were too worried for us to leave.
엄마나 아빠나 걱정에 삼켜져서 나갈 생각을 못했지.
As the hours dragged by, it felt like the walls were closing in around us.
시간이 지날수록 병이 점점 좁혀드는 기분이 들었어.
We stared longingly out the window, and I asked Oscar how he vanished.
우리 가족은 창밖을 한참 내다봤어. 그리고 오스카에게 물었지. 대체 어떻게 사라졌던 거냐고.
He said if I promised not to tell, he'd show me.
오스카는 비밀로 지키기로 약속하면 알려, 알려주겠다고 했어.
Our eyes adjusted to the darkness.
얼음 속을 돌아다니니 눈이 적응하더라고.
Was this what she'd been searching for all these years?
교수님이 오래 세월 찾아 헤매던 게 이곳이었을까? 응.
I offered to stay and help gather artifacts, but she insisted I carry on without her.
먼저 가라고 당부하셨어. 유물 발굴. 고고학자니까. 와우. 여긴 또 뭘까? 유령이다, 레오. 평범한 여자애잖아. 안녕. 너넨 도둑들이니? 문을 열어야 되는구나. 갈 수 있는 길이니? 벌써부터 시작이구나. 일로 와봐. 피싱! 하면서 저기랑 뭐를 연결해야 되나 보네. 안녕. 허. 이거를 연결해야 된다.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일단. 뭐 어떻게 지나가라고 그래서. 저러고 지나, 저기를 지나간 다음에야 문을 열 수 있는데. 음. Nope. Nope. 네인! 어? 여기도 안 되네. 여기까지만 가서. 어. 하하. 여긴 못 지나가, 반블럭이라서.
가자. 이거지. 가자. 가자. <clears throat> 이건 또 뭘까? 맥이 두 개네. 맥으로 쓸만한 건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일로 와봐. 일로 가자. 이거를 촉하고 열. 이게 아닌가? 이거구만. 오이, 알았다. 가자. 가자. 호호. 맥이 흐르는 거는 몇 개지? 하나. 여기까지 잠깐 가봐. 일단 내가 저기로 옮겨져 있어야 되거든? 근데 이거 말고는 옮겨질 수 없는 데가 없으니까 열로 가야 돼. 여기로 간다고 해서 내가 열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겠죠. 그러면 나는 그렇지. 가자. 와우. 맥이 흐르는 곳은 여기. 띠용. 맥이 흐르는 곳을 만들었고. Nope. Nope. 하하. 맥이 흐르는 곳까지 만들었어. 여기서도 흐를 수 있어야 되나?
맥이 흐르는 곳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할 거면 어디야? 그래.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가 뭐요? 쓰레기잖아. 그래! 좋아용! 가봅시다. 열쇠? 하하, 오케이. 뭐야? 종이배 안녕. 어디로 가야 되는데 내가? 다시 돌아가야 되나? 아하, 오케이, got it. I got it. 일로 가. 열려, 엄마. 그래. 안녕, 얘들아. 나 갇혔어. 맨날 갇혔대. 예, 예, 그러시겠죠. 뭐. 얄미워라. 여기, 여기, 이렇게 하나. 여기. 반대 하나인 거 보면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덩어리가 있단 말이야. 잠깐만. 아니겠지? 연결하는 건 아닐 거야. 이렇게 하나가 있으니까 이걸 쫙 들어 올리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너무 빡세죠. 이건 안 되고 이거? 해서 되는 건 없지. 얘도 안 되나? 얘도 안 되네. 아, 뭐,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뭐 어쩌자고. 허허, 참나. 못 가잖아, 일로. 그러면 또 사라지고.
뭐 어쩔 수 있을까 이게? What? 안녕. 맞아. 예, 어. 별로 할 말, 하는 말은 없네. 이런 식으로, 오케이. 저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랐어가지고. 아, 사 번 여기 있고, 여기 있는데, 얘가 절로 움직여야 되네. 그러면 나를 저기로 끌고 갈 수 있는 친구가 하나 필요한데, 그게 이 친구일라나?